행복한 삶을 위한 필수 마음가짐 열 가지. 행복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삶을 대하는 태도와 습관에서 비롯된다. 진정한 행복을 위해 우리가 가져야 할 필수적인 마음가짐 열 가지를 깊이 있게 살펴보자. 일. 감사하는 마음. 행복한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감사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다. 감사는 단순히 좋은 일이 있을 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의 사소한 순간까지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태도에서 비롯된다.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한 가지라도 감사한 일을 떠올리고 기록하는 것만으로도 행복감이 높아진다고 한다. 감사를 습관화하면 불만보다는 만족을 느끼는 빈도가 증가하고 삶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가 형성된다. 실천 방법. 매일 감사일기를 쓰거나 하루를 마무리할 때 감사한 일을 떠올리기. 가족, 친구, 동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기. 힘든 상황에서도 배울 점이나 긍정적인 요소를 찾아보기. 이. 현재를 사는 태도. 과거의 후회나 미래에 대한 불안은 행복을 방해하는 가장 큰 요소다. 행복한 사람들은 현재에 집중하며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경험하려고 한다. 현재를 사는 것은 단순히 순간을 즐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에 더 깊이 몰입하는 것을 의미한다. 과거의 실수나 후회에 얽매이면 현재를 놓치게 되고 지나치게 미래를 걱정하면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을 하지 못할 수 있다. 따라서 지금 여기에 집중하는 연습이 필요하다. 실천 방법. 과거보다는 현재에 집중하는 연습하기. 명상, 호흡법 활용. 일상에서 순간순간을 온전히 경험하는 습관 들이기. 식사, 대화, 산책 시 집중하기. 현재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실행하기. 삼. 긍정적인 사고방식. 긍정적인 사람은 같은 상황에서도 더 나은 선택을 한다. 부정적인 감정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지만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태도가 중요하다. 예를 들어 실패를 경험했을 때 나는 부족한 사람이다라고 생각하는 대신 이 경험을 통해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라고 질문하는 습관을 들이면 긍정적인 태도가 길러진다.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이 반드시 좋은 방향으로 이어질 것이라는 믿음도 중요한 요소다. 실천 방법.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 의식적으로 긍정적인 측면을 찾아보기. 스스로를 격려하는 말을 자주 하기. 나는 할 수 있어. 이 또한 지나갈 것이다. 주변의 긍정적인 사람들과 교류하며 영향을 받기. 사. 자신을 존중하는 마음. 자신을 존중하는 사람은 타인의 평가에 쉽게 흔들리지 않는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자신의 가치를 외부가 아닌 내부에서 찾으며 타인과 비교하는 대신 자기 자신에게 집중한다. 행복한 삶을 위해서는 자신의 강점을 인정하고 부족한 부분도 그대로 받아들이는 연습이 필요하다.
완벽해지려 하기보다는 자신의 모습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성장하는 과정 자체를 즐기는 태도가 중요하다. 실천 방법. 자신의 장점과 성취한 일을 기록하며 스스로 칭찬하기. 타인과 비교하는 습관을 줄이고 자신만의 기준을 세우기. 실수를 해도 자책하지 않고 성장의 과정으로 받아들이기. 오. 유연한 사고. 삶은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가 많다. 행복한 사람들은 예상치 못한 변화에도 유연하게 적응할 줄 안다. 완벽함을 고집하면 스트레스만 커지고 기대와 현실의 차이에 실망하게 된다. 변화는 삶의 자연스러운 과정이며 적응하는 능력이 곧 행복을 결정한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변화가 더 나은 기회를 가져다 주기도 한다. 실천 방법. 계획이 틀어져도 당황하지 않고 새로운 방법을 모색하는 태도 기르기. 변화를 두려워하기보다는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는 기회로 삼기. 삶에서 완벽이 아닌 균형을 추구하기. 육. 관계에서 오는 따뜻함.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며 행복은 관계 속에서 더욱 커진다. 연구에 따르면 깊이 있는 인간관계를 맺을수록 행복감이 높아진다고 한다. 단순히 많은 사람과 어울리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진심 어린 관계는 감정을 공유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며 삶에서 어려움을 겪을 때 지지받을 수 있는 힘이 된다. 또한 타인에게 친절을 베푸는 행위 자체가 행복감을 높여준다. 실천 방법. 가족, 친구, 동료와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진심을 담아 교류하기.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태도를 기르기. 작은 친절을 베풀며 나누는 기쁨을 경험하기. 칠. 스트레스 조절 능력. 스트레스는 피할 수 없지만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행복의 정도가 달라진다. 행복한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대신 건강하게 해소하는 방법을 터득한다. 운동, 명상, 취미활동 등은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된다. 무엇보다 스트레스를 받아들이고 이를 건강하게 조절하는 태도가 중요하다. 실천 방법. 하루 십 분이라도 명상이나 깊은 호흡을 통해 마음을 안정시키기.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 독서, 음악 감상, 산책 등을 찾고 실천하기. 팔. 배움과 성장에 대한 열린 자세. 배움을 멈추지 않는 사람은 삶에서 더 많은 기쁨을 느낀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과정 자체가 삶에 활력을 주며 성취감을 높인다. 성장은 단순히 직업적인 성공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정신적, 정서적 성장도 포함된다.
변화하는 세상을 받아들이고 끊임없이 배우려는 태도가 행복의 중요한 요소다. 실천 방법. 새로운 지식을 배우는 습관 들이기, 독서, 강의, 경험. 작은 도전이라도 꾸준히 시도하며 성장하는 과정 즐기기. 실패도 배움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계속 나아가기. 구. 나눔과 봉사의 기쁨. 타인에게 베풀고 나누는 행위는 행복감을 증진시킨다. 연구에 따르면 물질적인 부보다 타인을 도울 때 더 큰 만족감을 느낀다고 한다. 봉사나 기부를 통해 타인과 연결될 때 자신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다. 실천 방법. 작은 친절이라도 실천하며 나눔을 습관화하기. 봉사활동이나 기부를 통해 사회에 기여하는 경험 쌓기. 십. 자유로운 삶의 태도. 행복한 사람들은 타인의 시선을 신경 쓰기보다 자신의 기준에 따라 살아간다. 사회적 기준이나 물질적인 성공이 아닌 내면의 자유를 추구하는 것이 진정한 행복으로 이어진다. 실천 방법. 타인의 기대보다 자신의 가치관에 맞춰 결정하기. 물질적 성공보다는 내면의 평화를 우선시하기. 이 열 가지 마음가짐을 꾸준히 실천하면 삶이 더욱 풍요로워지고 깊은 행복을 경험할 수 있다. 이상은 골드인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항상 기쁩니다.